하셨는데 최근에 그런 논란들을 보고 교섭에서의 아프간에 대한 묘사가 수정되거나 한 부분이 있었는지 감독님께 질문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강기영 씨께 드리는데 현지어 연습을 어떻게 그 발음을 퍼펙트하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아프간의 탈레반이나 아프간 어떤 실상을 그리는 데 있어서 뭔가 이렇게 좀 왜곡되거나 뭔가 자의적으로 해석한 부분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히려 뭐 그 탈레반 그 이후에 그 뭐 작년에 그 많은 국제 뉴스를 통해서 여러분이 보셨겠지만 오히려 뭐 그 실상이 더 잔인하면 잔인하지 뭐 저희가 일부러 뭐 영화를 위해서 뭔가를 뭐 과장하거나 왜곡하거나 뭐 그들이 뭐 항의할 부분은 저는 뭐 거의 없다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파슈토어를 연습을 물어보셨죠.
어떻게 그렇게 발음을 퍼펙트하게. 예.
사실 이게 퍼펙트한지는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laughs> 근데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했고 원어민 선생님하고 최선을 다해서 했고 촬영장에도 직접 와주셔서 계속 그 수정을 해주셨고 또 발음을 지적을 해주셨어요. 사실 너무 생소한 언어라서 이거를 막 의미까지 다 이해하면서 배울 수는 없었고요. 정말 노래 가사처럼 랩처럼 뭐 외운 것도 있고 저는 사실 그 2년 전에 이 파슈토어를 워낙 달달 외워서 당장 다음 주라도 이 촬영을 다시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영화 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다시 <laughs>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쨌든 그런 적은 있어요. 그 영화에서 나오는 총사령관님이 실제로 아프가니스탄 출신 배우님이신데 제가 이게 대사를 하는 순간 그 총사령관님께서 나 너 뭐라 그런지 알 것 같아 라고 해줘가지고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외국어 어떤 것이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까 손 드셨던 기자님. 예.
안녕하세요. 조선일보 김성현입니다. 영화 잘 봤습니다. 감독님께 여쭤보고 싶은 건 있는데요. 영화 마지막에 보면 어쨌든 한국 정부가 그 석방을 위해서 2천만 불 정도의 이제 현금을 지급하는 걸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교섭이란 영화 제목에서도 되게 중요한 대목 같은데 거기에 대한 평가가 영화 내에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생각이신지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교섭 장소에 가기 전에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 대사관 직원들이랑 교섭관들이 얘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태리 기자는 1인당 100만 불, 미국은 150만 불 이런 식으로 책정이 돼 있다 이렇게 돼서 사실은 그 23명에 대한 총액으로 치면은 그렇게 터무니없이 많은 돈을 지불한 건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어느 정도 복선을 깔았는데, 중요한 거는 사실은 실제로 얼마가 지불이 됐는지는 저희도 몰라요. 영화를 준비한 저희들도 그냥 어차피 이 돈을 주었을 것이다라는 거는 추측이지만 실제로 얼마를 줬는지는 이건 아마 대외비고 아마 몇십 년간 그 공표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렇지만 이제 이 영화에서 그 돈을 줄 수밖에 없었던 거는 처음부터 그런 여러 가지 국제적인 리스크를 안고 돈을 먼저 제의한 게 아니라 있는 모든 가능한 수단과 방법을 다 제시했지만 안 됐고, 그 마지막 남은 한 가지의 방법이었고, 결국은 그 돈을 얼마 줬느냐, 또 그 돈이 어떻게 쓰이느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국민의 목숨을 살려서 같이 귀국하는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에 방점을 두었거든요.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까 먼저 손 드신 기자님, 예, 예, 저 오른쪽.
네, 안녕하세요. 저 헤럴드팝 이민지 기자인데요. 저 황정민 배우님이랑 현빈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 평소 친하신 두 분이 이제 처음으로 함께 작업하셨는데 그 소감이랑 우리 정말 시너지 좋다고 느끼셨던 순간 좀 듣고 싶고요. 그리고 임순례 감독님, 아까 이제 황정민 배우님이 이제 대본도 안 보고 출연 결정하셨다고 하셨는데 오랜만에 이제 황정민 배우님과 함께 하신 소감도 듣고 싶습니다.
예, 이거 배우님들부터. 예.
아, 네. 빈이랑은 뭐 너무 친한 친구처럼 지내는 사이죠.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그냥 친한 친구처럼 뭐 근데 일로서 만났을 때는 또 다른 분명히 색다름이 있어요. 저는 그게 분명히 이제 기대를 했었고 그 기대에 너무너무 훌륭하게 해내는 걸 보면서, 왜냐하면 다 아시다시피 연기라는 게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의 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그 에너지가 나도 모르게 더 커가지, 그러니까 더 커가는 어떤 느낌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행복했었어요. 그래서 작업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행복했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더 조심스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긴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친하니까 막 할 수가 없는 거고, 더 조심스럽고 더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그런, 예, 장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랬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형이자 그리고 선배님이랑 같이 이제 연기를 했을 때 모르겠어요. 전에도 이제 기자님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렸었던 적이 있는데 굉장히 이번 작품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배우로서 너무 배울 것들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현장에서. 저도 나름 그래도 꽤 오랜 시간 지금 이 연기자 생활을 하고 있지만 생각을 못했던 부분들이 선배님을 만나서 같이 작품하면서 참 많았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선배님한테 전에 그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우리 꼭 다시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그때는 교섭 때 내가 그때는 그렇게 얘기했죠. 형한테 느꼈던 이런 에너지나 느꼈던 어떤 시야들이나 이런 여러 가지들을 그때 내가 형한테 조금 보여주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만큼 저한테는 크게 긍정적으로 지금 받아들여졌고 많이 배웠고 그리고 현장에서 뭔가를 말을 안 해도 이렇게 의지할 수 있고 또 친하기 때문에 너무 또 물론 형이 얘기하신 것처럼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어떤 아이디어들이나 같이 연기를 해야 될 때 증폭시킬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만들어 나갈 때 훨씬 서스름 없이 편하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는 큰 도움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럼 감독님.
네, 저도 사실은 이제 뭐 영화 보셨으면 알겠지만 뭐 예를 들어서 액션씬이나 폭파씬 이런 것도 사실은 저는 처음 찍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황정민 씨 같은 경우는 그런 영화들을 굉장히 많이 <laughs> 찍었기 때문에 <laughs> 일단 뭐 <laughs> 거의 특효팀 같이 뭐 어떻게 설치를 해서 어떻게 떨어지고 뭐 차에 뭐 이렇게 위에 본넷에 떨어지고 이런 것들을 뭐 굉장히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뭐 아이디어들을 되게 많이 줬고, 비니 씨도 이제 액션 영화에 되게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저는 뭐 전무한 상태고, 그래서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오히려 이제 두 배우들의 어떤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영화 보셔서 알겠지만 사실 뭐 이 영화는 뭐 중간에 뭐 여러 가지 액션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지만 결국은 마지막에 이제 한 30분간 진행되는 그 탈레반 사령관하고 또 정재호하고의 두 그 배우의 어떤 진검승부 같은 그 장면이 영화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은 황 배우는 거의, 정재호는 거의 의자에 앉아가지고 움직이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 대사와 표정과 이런 연기만으로 이제 그런 어떤 긴장감과 그런 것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데, 역시 그 부분에 있어서 저도 영화를 보면서 역시 뭐 그래서 황정민, 황정민 하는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하여튼 저도 와이키키 때는 황정민 씨가 초짜였지만 저보다 경험이 적었지만 또 교섭은 훨씬 더 저보다 경험이 많아서, 저는 아주 도움을 많이 받고 실제로도 서로 굉장히 신뢰하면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예, 이제 예, 질문 또 있으세요? 그러면 지금 시간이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디지털 조선일보 조명현 기자입니다. 저 현빈 배우님께 두 가지 간단한 질문 드릴게요. 또 아까 말씀 주셨지만 그 자동차 액션씬도 그렇고 저는 오토바이가 완전한 오토바이의 모습이 아닌데도 좀 불안해 보였는데도 되게 멋있게 소화해내셔가지고 그때 이야기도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그 과거 모습 회상하는 장면에서 갑자기 너무 미소년의 모습으로 등장하셔가지고 <laughs> 좀 깜짝 놀랐거든요. 그때 비주얼적으로 의도하신 부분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일단 오토바이는 말씀하신 대로 저도 이제 현장에 가서 몇 대의 오토바이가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촬영 들어가기 전에 스턴트 팀이랑 같이 오토바이 연습을 좀 했었고요. 그 중에 이제 가장 조금 제가 타기 수월한 오토바이를 선택을 해서 이제 그 오토바이로 설정을 해서 이제 촬영을 했었던 거고요. 그 모래바닥이어서 조금 위험한 상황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바퀴들이 잘 이렇게 바퀴가 밀려서 그래도 별 탈 없이 잘 촬영을 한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과거씬, 그쵸. 안 그래도 그 부분 때문에 감독님한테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대식이가 수염을 이렇게 기르고 또 까무잡잡한 피부에 이렇게 조금 나오다가 순간 수염이 없어졌을 때의 모습이 너무 동떨어져 보이거나 말씀하신 대로 미소년처럼 보이지 않을까. <laughs> 근데 감독님께서는 확실한 차이를 보여주고 싶으셨던 것 같기도 하고요. 저도 그게 거의 이 대식이가 파견 나왔을 완전 초창기 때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복장도 보시면 재호처럼 이런 슈트를 입고 있고, 그래서 조금 완전한 차이를 조금 두시려고 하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인사말 마지막으로 듣고 간담회는 마무리하겠습니다. 강기영 씨부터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정말 오랜 시간을 기다렸어요. 교섭 개봉을 엄청 기다렸는데요. 어쨌든 조금 상황이 어려운 영화 시장에 다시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작품이 됐으면 너무 좋겠고요. 다시 한번 교섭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와주신 우리 기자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1월에 또 저희 영화가 이렇게 포문을 열었는데 기영 씨가 얘기한 것처럼 저희 영화를 시작으로 또 지금 약간 다운되어 있는 우리 한국 영화가 다시 번창할 수 있고 많은 관객분들이 극장에 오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여러분들 또 뵙게 돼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제가 작품을 선택하는 건 정말 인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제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고 하기 싫어도 어떻게 하게 되고 어떻게 되는 게 보면 참 그 삶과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인연이라고 생각하고 그 인연을 한번 안았으면 또 관객들하고 만나는 그 순간도 큰 인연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또 이제 코로나라는 어떤 팬데믹 때문에 이렇게 막 개봉 못하고 있다가 또 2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개봉하는 것 자체도 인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다 싶어요. 그러니까 이때니까 <laughs> 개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저희들한테는 절박하고 절실하고 네, 그렇습니다. 교섭이라는 작품. 아무튼 잘 작품을 봐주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맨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게 좀 이런 거군요. 다 앞에서 다 <laughs> 하셔가지고 특별히 못할 말은 없는데 똑같은 마음이에요. 어쨌든 너무 3년 동안 한국 영화계가 너무 불황에 시달렸는데 저 영화를 기점으로 조금 좋은 기운을 받아서 전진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고 황정민 배우가 실리를 따지지 않고 명분을 선택했지만 그에게도 실리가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인사 말씀, <laughs> 현실적인 인사 말씀 잘 들었고요. 그러면 이제 무대 정리하고 포토타임으로 넘어가려고 해서요. 무대 아래쪽으로 잠시, 예. 감독님 저쪽에. 네. 질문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